대한민국이 케이 투 같은 전차는커녕 자동차 하나 제대로 만들 기술이 없었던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은 우주선을 쏘아 올려 인간을 달에 보냈습니다. 영국, 프랑스, 러시아, 독일 같은 유럽 국가들도 산업혁명 이후 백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세계 질서를 주도해 왔는데요. 그 이면에는 압도적인 자본과 기술을 바탕으로 한 첨단 무기 제작 역량이 있었습니다. 누구나 알다시피 한 나라의 군사력은 경제력과 기술력이라는 두 가지 토대 위에서 발전합니다. 그런데 최근 몇 년 사이에 전 세계에서 가장 가파르게 성장하는 방산 수출국은 대한민국입니다. 그것도 싸구려 저품질 무기 따위나 대량으로 뿌려서 박리다매를 노리는 중국 스타일의 방산 수출이 아니라 자주포와 전차, 군용 항공기, 잠수함 등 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무기체계를 개발해 수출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전통적인 군사강국의 방산기업들이 먼저 한국에 컨소시엄을 제안하거나 어떻게 그런 눈부신 발전을 할 수 있었는지 알아보기 위해 저명한 해외 언론이 취재를 하러 올 정도입니다. 해외에 힘 좀 쓴다는 국가들이 한국에 더욱 놀라워하는 건 무지막지한 군수물자 생산 능력입니다. 그들은 한국의 군수품 생산력을 보며 마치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미국을 보는 것 같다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아닌 게 아니라 지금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유일무이한 탄약 공장 포지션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유럽의 군사강국으로 재탄생한 폴란드의 변신에 서방 국가들은 감탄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저력을 숨겨왔던 한국이 새로운 방산대국으로서 존재감을 드러낸 덕분인데요. 특히 미국에서는 미국 무기를 가장 많이 구매해왔던 나라 중 하나였던 한국이 방산시장에서 미국의 입지를 위협하는 경쟁자로 부상했다는 사실에 어안이 벙벙한 상황입니다. 도대체 한국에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길래 이런 변화를 일으킬 수 있었던 것인지 미국의 대표적인 언론 매체 월스트리트 저널이 최근 한국 방산의 중심에 서 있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공장을 긴급 방문했습니다. 게다가 극비시설로 분류되고 있는 케이 나인 자주포와 잠수함 공장 내부까지 허가를 받고 들어와 관계자들과 인터뷰를 진행하며 한국 방산 성장의 진면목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미국을 대표하는 언론이 직접 찾아와 한화의 무기제조 공장을 취재할 정도로 한국은 현재 세계에서 가장 가파르게 성장하는 방산 수출 국가입니다. 첨예한 대립과 긴장감의 연속이었던 냉전시대의 미국과 유럽 등의 나토 국가들은 구소련의 엄청난 물량 공세에 대응할 만큼의 전력을 보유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냉전 종식 이후 대규모의 병력과 무기 생산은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고 판단한 유럽은 대대적인 군축을 감행했는데요. 대부분은 전차와 자주포 등 지상전에 관련된 무기체계였습니다. 줄어든 국방 예산은 육군 전력 대신 해군과 공군에 투자됐고 그렇게 유럽의 무기 생산 능력은 퇴화했으며 탄약고는 비어갔습니다. 게다가 원자재 확보까지 소홀히 하면서 탄약의 대량 생산에 필수적인 부품이나 화학 제품이 부족해졌고 원활한 생산을 위한 전문 인력도 점차 사라져갔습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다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발발하자 미국과 유럽 등 서방 세계는 달콤한 평화의 단꿈에서 깨어나 자신들의 처지를 돌아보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한국의 상황은 달랐습니다.
언제든 대규모 지상전이 벌어질 수도 있는 상황 속에서 재래식 무기를 개발하고 배치해야 했기에 방산기업들의 생산 공장은 쉴 틈 없이 돌아가야 했고 국가적인 차원에서도 유사시를 대비한 무기와 탄약들을 비축해 놓아야 했습니다. 미국과 유럽 등 여러 서방 국가들이 매우 비싼 첨단 무기 개발에 집중해왔을 때 한국은 전차나 자주포 같은 재래식 무기의 개발과 생산을 멈추지 않아왔습니다. 덕분에 규모의 경제와 국산화를 통한 저렴한 가격 최적화가 진행된 생산 공정을 통한 독보적인 생산 속도 등 서방의 경쟁업체들과는 차별화되는 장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방산기업 중 하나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무기 생산에 빠르고 체계적이고 정밀한 시스템에서는 세계의 어떤 글로벌 방산기업과 견주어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관계자는 자신들의 공장을 찾은 월스트리트저널의 취재진에게 선진적인 생산 시스템을 공개했으며 월스트리트저널의 취재진들은 특히 로봇을 활용한 한화의 자동화 시스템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합니다. 로봇을 통한 높은 수준의 자동화 공정은 자주포, 전차, 잠수함과 같은 첨단 무기들을 매우 빠른 속도로 생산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한화의 자동화 로봇은 백분의 일 밀리미터 오차로 작업을 수행하며 숙련공보다 뛰어난 작업 효율로 케이 나인 자주포의 생산 능률을 크게 향상시켜 주었는데요. 창원의 케이 나인 생산 공장에는 이러한 자동화 로봇이 투입되어 총 일곱 개의 생산 라인이 상시 가동되고 있으며 삼에서 오일마다 한 대의 케이 나인 자주포가 출고되고 있습니다. 주문이 쉴 새 없이 밀려들지만 단 하루의 지연도 없이 신속한 납품이 가능한 이유가 바로 이러한 자동화 시스템 덕분입니다. 한화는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자동화 시스템의 개량을 통해 생산 능력을 증대할 것을 선언했습니다. 또한 지난 팔월 한화는 시월에 한화로보틱스를 출범하여 로봇 사업을 가속할 계획을 공개했는데요. 현재 전세계 산업용 로봇 시장을 덴마크와 일본 등 몇몇 기업이 독점하고 있는 상황에서 한화가 당당하게 도전장을 내민 것입니다. 이에 맞춰 에이아이 비전과 쓰리디 카메라, 딥러닝 기술을 사용한 알에이아이브이 로봇을 선보이며 세계적인 수준의 로봇 기술력을 과시했습니다. 이게 다가 아닙니다. 한국 방산의 위상은 이제 해외의 생산기지를 세우는 수준으로까지 발전하는 중입니다. 지난 삼월 우리 정부의 고위 관계자가 폴란드에서 한국 정부와 탄약 제조기업 풍산에게 탄약 생산공장 건설 요청이 왔다는 소식을 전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 정부에서는 폴란드의 요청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는 답변을 내놓았는데요. 당시 폴란드가 제안한 내용은 케이 나인 자주포용 곡사포탄, 케이 투 흑표 전차용 포탄을 연간 십만 발씩 생산할 수 있는 탄약 공장을 건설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한국과 대규모 무기 도입 계약을 체결한 폴란드가 현지의 탄약 생산 공장 건설을 요청한 건 어떻게 보면 당연한 수순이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국내 최대 탄약 생산업체인 풍산과 폴란드의 국영방산그룹 피지지가 다국영 탄약 공급에 관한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엠오유는 법적인 구속력이 없기 때문에 양측 간의 합의가 무산될 가능성도 없진 않지만 현재 폴란드의 상황을 봐서는 현실화할 가능성이 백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풍산은 탄약 공급과 더불어 폴란드 현지의 탄약 생산 공장 건설도 추진 중입니다. 폴란드는 한국의 방산기업들과 에프에이 오십 사십팔 대, 케이 나인 자주포 육백칠십이 문, 케이 투 전차 천 대, 천무 다연장 로켓 이백구십 문 등 다양한 무기체계를 대량으로 구입했는데요. 그만큼 사용될 탄약의 양도 어마어마할 게 불보듯 뻔한 일입니다. 하지만 폴란드는 탄약 생산 능력이 부족하고 그렇다고 매번 한국에서 탄약을 수입하는 것은 비효율적이며 비용적으로도 부담이 적지 않습니다. 거기다 폴란드 주위의 나토 가입국들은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의 탄약을 지원해주는 것만으로도 허리가 휘어질 지경이라 유럽 내에서 탄약을 수급받기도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폴란드의 탄약 공급 문제를 해결할 가장 좋은 방법이라면 폴란드 내에서 생산 인프라를 확충하는 것인데 그런 노하우와 기술을 가지고 있는 나라는 대한민국이니 당연히 탄약 공장 건설을 요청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한국산 무기를 대량으로 운용하게 된 만큼 폴란드로선 소모품인 탄약을 자국 내의 공장에서 생산해 안정적으로 확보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한국 입장에서도 폴란드 내 탄약 공장 생산은 매우 고무적이고 긍정적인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폴란드에 한국의 탄약 공장이 들어서면 방산 수출로 수익이 발생하는 것은 두말할 필요도 없고 유사시에는 한국의 해외 군수 보급기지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대한민국에서 전쟁 등의 상황이 발생했을 때 폴란드의 현지 탄약 공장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탄약을 가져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한국 내에 보관 중인 미군의 전쟁 예비 탄약 와사 K와 같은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군은 세계 곳곳에 유사시를 대비해 자신들이 사용할 탄약을 비축해 놓았었는데요. 대부분 폐기했지만 한국에는 아직 미군의 와사탄이 남아 있습니다. 얼마 전 한국이 우크라이나에 우회 지원한 탄약도 한국 내에 보관 중이던 와사케이탄이었습니다. 풍산이 폴란드의 탄약 생산 공장을 건설하는 것은 여러모로 한국이나 폴란드 두 나라 모두에게 유익한 효과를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듯 첨단 산업과 대중문화예술로만 유명한 줄 알았던 한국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 숨겨져 있었던 방산대국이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에 반해 고고한 선진국으로 보였던 유럽의 민낯과 세계 이 위의 군사강국이라던 러시아의 실체가 드러났으며 세계 최강으로 여겨졌던 미국조차도 포탄이 부족해 쩔쩔맬 수 있다는 사실도 알려지게 됐습니다. 뉴욕타임스에서는 역사가 뒤집어져 한국이 전쟁의 공급자가 되었다고 평가하는 기사를 게재하기도 했는데요. 기사 내용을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필요한 탄약 등의 군수품이 절실한 미국과 러시아가 수십 년 동안 무기를 비축해온 남한과 북한의 눈을 돌렸다. 칠십 년 전 미국과 러시아는 한국 전쟁 기간 동안 한반도에 온갖 무기를 동원하고 화력을 쏟아부었는데 이번에는 지구 반대편에서 남한과 북한으로부터 무기를 공급받고 있다. 이번 전쟁에서 우크라이나군과 러시아군은 상대 진영을 향해 매일 수천 발의 폭탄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물론이고 우크라이나를 지원해야 하는 미국과 유럽에서도 탄약고가 거덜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에 미국에서는 한국에 포탄 지원을 요청했고 러시아는 북한의 포탄을 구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십삼 일 김정은 위원장과 푸틴 대통령의 정상회담이 이루어지면서 두 국가 간의 교류가 공식적으로 재개되었는데요. 일각에서는 북한의 탄약 지원에 대한 대가로 러시아가 현금이나 식량, 에너지뿐만 아니라 핵미사일이나 정찰위성 등과 관련한 첨단 군사기술을 제공할 수 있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북한의 낡고 성능이 떨어지는 포탄이라도 어떻게든 사용이 가능하기는 하겠지만 과연 제대로 된 포탄으로서의 기능을 할 수 있을까요? 많은 전문가들은 북한의 포탄을 받은 러시아가 구색 맞추는 정도의 대가만 찔끔 내어주고 입을 씻을 거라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미국과 유럽은 뛰어난 기술과 압도적인 군수물자 생산력을 갖춘 한국이 자신들의 편이라는 걸 다행으로 여겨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